대부분의 분들이 촬영을 쉽게 생각하시고 편집만 신경 쓰여 화려하게 보이려고만 합니다. 하지만 항상 영상 제작의 시작은 촬영이 성공해서 좌우됩니다. 안녕하세요, 비디오코치입니다. 아, 오늘 주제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어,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사정이 있어서 얼굴을 노출하지 못했는데 음, 좀 더 신뢰감을 드리기 위해서 종종 얼굴을 노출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배경도 바꾸면서 어, 분위기에 좀 변화를 주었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영상 제작 시에 촬영이 왜 중요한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 제가 영상업계에서 있으면서 느낀 것이 주변 분들이 촬영을 하는 거에 대해서 쉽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강의 영상 촬영과 같이 카메라를 고정해서 촬영하는 것은 아르바이트 쓸 만큼 초보자들도 쉽게 할 수 있는 촬영입니다. 겉보기에는 상당히 쉬워 보이긴 합니다. 그런데 영상 담당 관리자들은 초보자들도 쉽게 할 수 있게 상황에 맞는 카메라 세팅이나 조명 세팅을 하고 몇 번의 테스트도 거칩니다. 그리고 이를 아르바이트 분과 같은 초보자들에게 교육을 하여서 쉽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모든 촬영 감독님들은 카메라를 고정하여 촬영하실 경우에는 전에 말씀드린 내용대로 촬영 용어인 노출, 셔터 스피드, 게인값, 화이트 밸런스, 포커스를 모두 매뉴얼로, 즉 수동으로 하여 세팅값을 맞춥니다. 그냥 촬영은 오토를 하면 되지 생각하는 것은 촬영하는 것을 판매한다고 생각했을 경우에는 크나큰 오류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촬영을 쉽게 생각하시고 편집만 신경 쓰여 화려하게 보이려고만 합니다. 하지만 항상 영상 제작의 시작은 촬영이 성공해서 좌우됩니다. 촬영이 오토가 된 상태에서 노출도 제멋대로고 포커스도 엉망인 상태에서는 화려하게 편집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노출이나 화이트 밸런스 등은 보정을 할 수 있지만 그마저도 완벽한 보정을 할 수 없습니다. 더구나 포커스가 나갔을 경우에는 보정이 불가능하여 무조건 재촬영해야 하며, 특히나 음성에서의 누락은 더욱더 편집에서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촬영을 하기에 앞서 세팅값을 점검하고 음성도 점검하여 완벽한 상황에서 촬영을 진행합니다. 그러면 편집에서도 보정할 필요도 없이 컷 편집만 해도 완벽한 영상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냥 오토로만 하신다면 아마도 보시는 분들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촬영을 처음 가르칠 때 가장 먼저 말하는 것이 촬영할 때는 이를 보는 사람들 생각하면서 촬영하라고 합니다. 말이 좀 길어졌는데 촬영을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조금 답답한 마음에 드리는 말씀이었습니다. 혹시라도 기분이 나쁘셨다면 어, 죄송합니다. 이상 비디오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